나도 모르게 심장이 떨리고 온종일 꿈.
독일어로 안녕이 Hallo.
우와, 이거 정말 정말 신나는 걸. <laughs> 좋았어. 유령들의 신나는 댄스, 우리 모두 함께 따라해볼까요? 준비 시작. 오른손 왼손 좌우로 해.
그래, 또 괜히 창피당하지 말고 그냥 포기하면 되겠네.
아, 야 진짜 어떡하지? 야, 우리, 야 오늘을 위해 우리 준비한 거 있잖아. 야, 모두 준비해. 자세 잡아. 좋아, 기대하겠어. 가자!
아, 귀여워.
야, 저걸 준비했대. 야, 지금 거는 장난이야. 야, 다른 노래. 어디야, 신나게. 야, 다른 노래야. 좋아.
잘 타고 올게요.
일어나봐. 일어나봐. 아, 빨리. <laughs> 일어나봐.
너 쳐다보는데 그냥?
밥그릇으로 들어왔어.
어, 너 쳐다본다. 저기요.
시작됐기 때문에 더 이상의 자리 이동은 삼가해주세요. 출발 지연이 될 수 있습니다. 네, 위쪽 기둥 달린 뭔가 아, 네, 어디
에어드롭 패스. 와. <laughs> 내 누른 다음에 알아버렸어. 괜찮아. 어, 찍히고 있는데? 뭐야?
잘 어울려. 오늘 옷이랑 너무 잘 어울려.
And silence. A party of light is about to begin. Let the light shine through.
This is Everland's Moonlight Magic!
나는 몰랐었어. 너의 사랑이 나에게는 얼마나 소중했었는지. 가야 할 것만 같아. 넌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. 괜찮아, 우리 가자.
난 밖에다 놓을 거야. 이따 먹으러 오겠습니다. 야옹. 오, 귀여워. 야옹. 물 줘? 물 줄까? <laughs> 물 줄게. 아, 이게 나뭇잎이었구나. 그랬던. 여기다 물 좀 줄게. 기다려봐. 물 마셔. 물 왜 안 먹어? 밥 아니어서 안 먹어? 누가 문 열었어? 어디가 어디가? 어쩌라고 눈빛이야. 발이 왜 이렇게 귀여우세요? 발이 귀여우시네요. 어디 있었어? 왜 이제 와? 서로 당황했습니다. 간 줄 알았거든요.
연기 훈련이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. 어, 일단 그 상징주의 오늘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요 사실주의 연기를 조금 여러분에게 이, 어, 명확하게 이, 이해를 시켜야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보고요. 그래서 이제 스타니슬라브스키는 어, 시스템을 통해서 것과 두 번째는 어, 배우가 실제로 무대 위에서
아침엔 날씨가 좋았는데 조금 흐려졌네요. 저는 정원을 걷고 있습니다. 그냥 걸으면 추워서 잠바 입었습니다. 아이고, 오늘 엄마가 밭에서 무를 뽑아서 뭐야, 그 깍두기를 담는다고 했거든요. 토마토가 다 말랐네. 혹시 얘는 아직 어, 말랑말랑 말랑말랑 어, 말랑말랑해. 이건 뭐지? 이거가 뭐... 아, 똥 밟았다. 무가 원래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나요? 잘 몰라가지고.
어, 앞에 있는 애 따라가는 거 저 어떻게 배웠을까, 저거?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
우리말 쓰는 것 같아.
어디 보면서 가니?
아, 쟤네 따라와.
어, 귀엽다.
저거 살짝 심해.
<laughs> 이 아이들아. 즐겁니?
안전하지?
정들었던 안녕, 진짜 안녕. 아, 진짜 너무.
완전 화나시네.
가보래요.
들었어, 들었어?
아니요?
들어가자.
중에 베케트 작품이 아주 잘 예시를 하고 있습니다.
이게 진짜 스무 개는 될 것 같아. <laughs> 어머.
사람이 당신이라면 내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겠지. 모든 걸 바꿀 거야. 마치 꿈결처럼. 만약에 당신이면 나를 원한다면 받아.